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8장 10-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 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아멘. 여호수아 8장의 이 전투 장면은 얼핏 보면 그냥 한편의 전쟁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들여다보면 실패로 낙심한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싸우시고 어떻게 승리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복음의 그림 같은 본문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이미 아이성에서 한번 처절하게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장담했다가 작은 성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그 실패 이후에 다시 아이성으로 올라가는 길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인간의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략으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보여줍니다.
본문에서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라는 표현입니다. 이미 한번 아이성에서 처참하게 패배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보통은 다시 그 지역으로 가기조차 싫을 텐데 여호수아는 또다시 아침 일찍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장로들과 함께 백성 앞에 서서 올라갑니다. 여기서 상처난 자리로 다시 걸어 들어가는 믿음을 봅니다. 하나님이 다시 가라 하시면 실패의 기억이 있는 자리라도 순종하며 걸어 들어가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자리들이 있죠. 관계에서 실패했던 자리, 도전했다가 꺾였던 자리, 낙심해서 피하고 싶었던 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가라 하실 때 믿음은 다시는 안 해요가 아니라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 여호수아는 북쪽에는 군대를, 서쪽에는 복병을 두고 일부 군대는 피한 척 도망가는 유인 작전을 합니다. 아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또다시 도망가는 줄 알고 성문을 활짝 열고 모두 쫓아 나옵니다. 그때 성 안에 남아있던 복병이 일어나 성읍을 점령하고 불을 지릅니다. 얼핏 보기엔 이상한 전략입니다. 왜 정면 승부를 하지 않고 도망가는 척 했던 걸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도 이와 비슷한 모습으로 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승리하는 장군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힘없이 매달린 패배자처럼 보였습니다. 세상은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패배처럼 보이는 순간이 죄와 사탄과 죽음을 향한 하나님의 복병 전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라는 가장 약해 보이는 자리에서 가장 강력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이렇게 복음은 우리의 상식을 거스릅니다. 세상은 더 가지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내려놓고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세상은 내가 중심이라고 말하지만 복음은 그리스도가 중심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보기엔 돌아가는 길 같고 손해보는 길 같지만 그 길이 하나님의 승리의 전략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네 손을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고 하셨습니다. 그 손이 들리는 순간 복병이 일어나고 전세가 역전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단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한 믿음과 순종입니다. 인생의 전쟁터 한가운데서 우리는 자꾸 우리 계산과 능력을 향해 단창을 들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복음은 말합니다. 너의 단창을 내 힘이 아니라 십자가를 향해 들어라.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 패배처럼 보이는 길을 통해 승리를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 우상을 무너뜨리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그분의 전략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십자가를 붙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아이성과 같은 실패의 기억까지도 은혜의 승리 이야기로 바꾸어 가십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내 삶이 지는 것 같고 밀리는 것 같고 뒤로 물러나는 것 같이 느껴지는 분이 있습니까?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 안에서는 패배하는 길도 승리의 전략 안에 있다. 실패 자리도 다시 걸어 들어가면 은혜의 자리로 바뀐다. 패배처럼 보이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 말씀합니다. 우리 눈에는 골짜기처럼 보이는 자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서는 승리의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주님의 때를 신뢰하며 다시 아침 일찍 일어나 믿음의 발걸음을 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실패의 자리로 다시 걸어 들어가야 할 때 두려워 흔들리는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순종의 발걸음을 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눈앞의 상황은 지는 것 같아도 패배처럼 보이는 순간 속에 주님이 준비하신 승리가 있음을 믿게 하시고 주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인생의 단창을 들어 주님의 말씀을 향해 나아오니 주님께서 예비하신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